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미주교회 안식학교 교과 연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이 시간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기도드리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읽고 연구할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의도와 계획을 순결하게 지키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말씀을 겸손히 받게 하시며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는 이번 주 교과 제십 과 언약과 하나님의 계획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벌써 금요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동일하게 기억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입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먼저 이번 한 주간 동안 배운 제십 과 언약과 하나님의 계획을 요일별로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요일은 언약서와 피라는 제목으로 관계의 하나님, 우리와 인간적인 관계를 맺기를, 그 관계를 지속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월요일에는 하나님을 보니라는 소제목으로 하나님을 직접 보고 더 놀랍게 하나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경험을 했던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화요일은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소제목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명을, 율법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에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능력도 제공해 주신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수요일은 내가 그들 중에 라는 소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셔서 성소를 지으라고 하셨고, 또 실제로 하나님은 그 성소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셨습니다. 목요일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는 성소를 짓는 일과 성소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위한 모든 세부 사항을 자세히 알려주셨고, 뿐만 아니라 그 일을 이루어내도록 우리 인간들에게 성령을 부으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안식일을 주시고 안식일을 통하여 그 일을 가능케 하시고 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임은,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한 제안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몇 가지의 질문을 제공함으로 우리가 함께 토의하고 나누도록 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대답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몇 번이나 그렇게 하셨나요? 그리고 그 노력은 성공하셨나요? 아, 이와 같은 것을 또 여러분의 반원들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이와 같습니다. 성소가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중심이었다는 것은 얼마나 흥미로운 일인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바로 이 성소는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한다는 것에 대해 무엇을 말해 주는가. 오늘 한 주간을 통하여 배운 것처럼 성소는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셨고, 짓는 청사진도 주셨고, 재료도 가르쳐 주셨고, 크기도 지시해 주셨고, 세부 사항을 일일이 다 알려주셨고, 심지어 지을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재능도 허락해 주셨고, 정말 성소는 구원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 예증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들도 우리 가족들과 혹은 반원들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주님과 함께 사십 일을 보낸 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표징이 되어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나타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생활의 거룩함과 품성의 성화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 질문들을 개인적인 경험을 통하여 서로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간단히 저도 하나만 나눈다면, 매 칠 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은 저에게 쉼을 주고요. 고로 제 생활과 제 육체와 제 정신을 다시 새롭게 만들고 건강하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통하여 저는 겸손을 배우고 다른 사람을 배우, 도울 수 있는 넉넉함을 실행에 옮기고 저의 품성의 변화에 있어서 안식일은 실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금요일 모든 교과를 마치면서 안식일 날 주어진 내용과 함께 교과 전체를 요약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에겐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시며 구속자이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 가운데 거하시기를 소원하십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소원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고 또 이미 죄된 상태이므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친교를 나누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회를 이용하여 특별히 안식일을 주신 것을 기억하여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방법은 무엇일까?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기 위하여, 하나님과 깊고 의미 있는 친교를 나누기 위하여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내야 하는데 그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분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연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입니다.
시간을 보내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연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도 그분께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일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보내는 것은 상대방의 말을 듣고 내 말을 하는 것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사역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중요한 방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교과의 저자는 또 교과책을 통하여 이렇게 한 주간의 모든 내용을 잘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교과 백삼십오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가운데 거하기 원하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이 계신 곳으로 부르시고 교제하게 하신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성소를 지으셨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것은 그분이 주시는 놀라운 보호 가운데 들어가는 특권을 의미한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용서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며 우리도 그분의 임재 가운데 거할 때에 그분의 성소로 세워지게 이끄신다. 또 기도함으로 한 주간의 오늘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게 하신 특권을 다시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하여 성소를 지으라 하셔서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소를 짓는 모든 세부사항을 자세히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더욱이 성소를 지을 수 있는 기술과 능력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안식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임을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배웠으니 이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